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오늘 본문은 베드로 사도가 신자의 고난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고난에 본 그 모범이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서 당하신 그 모든 고난, 그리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기까지의 그 모든 고난은 예수님 자신의 죄악으로 인한 고난이 아니었고 우리의 죄, 죄인들의 그 죄를 위해 당하셨던 고난이셨음을 보여줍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의 고난은 의로운 고난이었고 의인의 고난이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분의 고난으로 죄인들이 그리스도께로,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왔음을 오늘 본문은 알려줍니다. 본문 십구 절에서 베드로 사도가 이렇게 말씀을 시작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라고 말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는다는 이 말 표현에서 이 부당하다는 것은 의롭지 않은 것을 뜻합니다. 공의롭지 않고 의롭지 않고 또 불의한 것이고 잘못된 것이고 불합리한 것이고 그런 부당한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당한 모습으로, 그런 불의한 것으로 고난을 받아도라고 말합니다. 이 고난은 무거운 어떤 특별한 감정이나 고통이나 어떤 그런 고난을 느끼거나 겪는 것을 말합니다. 불의하게 고난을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보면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고 말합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은 것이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이었으니 전혀 슬프지 않다라는 목석과도 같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당하게 고난을 받는다는 것을 베드로 사도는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실 속에서 그 자신과 그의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의롭지 않은 고난, 진리에 합당하지 않은 고난, 바르지 않은 고난과 아픔들, 그런 실제적인 그 고통들을 느낀다는 것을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분명 어떤 희노애락의 감정에서 슬픔이라는 감정을 정확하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고난을 받았을 때 그 슬픔이 있지만, 그 상황이 슬프지만, 그러한 고난은 슬픔이지만 그러한 슬픔을 참으면 일은 아름답다 말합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알려주신 거는 무작정 그 어떤 아픔들을 인내하면서 견뎌내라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너무도 감사하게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이 모든 슬픔을 잊지만 참을 수 있다, 참아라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앞뒤 구절의 소리를 따르면 이 하나님을 생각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본을 생각하는 것과 분명히 연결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생각한다는 것은 원어로서도 이 양심과 관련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의지적으로 뜻을 다해서 그 무엇에 합당한 모습을 생각해서 이것을 생각하고 양심적으로 의도적으로 생각해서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을 수 있다라고 또는 참으라라고 말씀합니다. 신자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 모든 고난이 참으로 슬픈데, 그래서 슬픈 거를 인정하는데 어떻게 이것을 또한 참으라고 말씀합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또한 이 하나님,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확실하게 보여주신 승리가 기록되어 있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그 슬픔이 마냥 낙심되고 절망이 되는 슬픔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구 절에서도 바울 동일하게 이 말을, 슬픔을 말을 하는데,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던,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으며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구경거리가 되었으니 나는 정말 희희하다, 너무 즐겁다라고 말하는 게 아닌 것을 분명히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구경거리가 될 정도로 슬픔이 있는 이 바울이었지만 이 바울이든 베드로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어떤 승리를 보여주셨는지를 알았던 하나님의 사람들은 슬픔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을 수 있는 존재라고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이 믿음을 계속해서 떨어뜨리게 하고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을 흔들리게 하는 그 사탄 마귀의 모든 공략들, 모든 계략들에 대해서 그로 인해서 신자들은 환난을 당하게 되지만, 그렇지만 이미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이미 모든 죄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죽음까지도 이기시고 부활 승천하시기까지 하신 모든 영광을 얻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생각하면서 말씀 그대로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으니, 이미 이기셨으니, 이미 이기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바라보면서 그렇게 의도적으로 생각하면서 고난이 슬프지만 불합리한 고난이 있다는 걸 알고서 그것으로 해서 내 마음이 슬프지만 참으면서 이것이 아름답다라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아름답다는 말은 또한 놀랍게도 이 카리스라는 은혜라는 원어로 쓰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아름다운 것은 하나님 편에서 매우 은혜로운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부당하게 고난을 받고 그래서 슬퍼서 참고 있는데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를 참고 있는 이것, 이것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은혜로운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신자만이 가능한 모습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들의 고난 가운데 파묻혀서 스스로 그 고난에 우겨 싸움을 당해서 그대로 무너지든지 세상을 향한 절망으로 또 다른 악으로 그 표출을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모든 슬픔 가운데 이미 이기신 하나님, 이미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할 수 있으니, 그러면서 참을 수 있으니, 그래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을 수 있으니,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던 것처럼 모든 심판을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고 모든 영광을 주님께만 올려드리는 그 거룩한 삶을 이 고통스러운 슬픔 중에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으니 이것이 아름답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이다, 은혜로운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신앙 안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십 절에 이어서 이 베드로 사도가 이어서 말을 합니다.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우니라.
죄가 있어 매를 맞는 것, 이 죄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저 세상에 있는 그 규칙들을 어기는 것, 그것을 잘못했다고 말하고 그것을 더 심각하면 죄를 지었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말씀 안에서 이 죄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모든 생각과 판단과 행동, 그 모든 것들 다 죄임을 우리는 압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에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이니라. 믿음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는 것, 그 사람이 믿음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모습이 살아가지 않는 생각과 판단과 그 모든 것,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율법을 어기는 것이 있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간에 사람들이 보기에 그럴만해 보이고 충분히 납득되어 보이는 상황이 아무리 그러할지라도 성경에서 그는 정확하게 믿음이 없이 행하였으니 이것은 하나님 앞에 다 죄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지 않은 가운데 내 자신의 생각과 뜻 또는 내가 익숙하게 생각하는 관습과 전통에 따라서 그것을 행하면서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죄가 있어서 죄여서 그래서 매를 맞는 상황이 신자들에게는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매를 맞는다는 것은 말 그대로 이 주먹으로 이 내리침을 당하는 것을 뜻합니다. 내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상대방이 나를 아프게 물리적으로 그 마음이 실제로 상하게끔 그의 물리적으로 실제로 아픈 매를 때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신자가 죄를 지어서 신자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아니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여서 율법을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그래서 실제적으로 타인에 의해서 그리고 다른 존재에 의해서 내가 실제로 아픈 그 매를 맞은 경우가 생기는데, 앞부분에서는 그러한 모든 부당한 고난으로 인한 슬픔이 있을 때 참을 수 있는 상황을 말하지만, 여기서는 그 반대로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어서 실제적으로 매를 당해서 그 아프게 된 그 상황에서 그 참는 모습을 말합니다. 신자가 그러한 상황에서 참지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에서도 자기 죄를 알고서 당했을 때 그를 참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참는 모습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라고 말합니다. 무슨 칭찬이 있다는 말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칭찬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 스스로는 죄를 짓고 그것으로 해서 돌이켜서 그래서 조용히 있으면 하나님께서 어여삐 여기시고 나를 용서해 주신 그 은혜로 감사를 드리지만 성경에서 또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는 모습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일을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칭찬을 받는 것, 명예 또는 그 사람을 높이는 것, 이런 단어에서 이 칭찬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 사람이 잘 참는다고 인해서 내 죄를 내 스스로 입 밖에 내지 않아서 그래서 잘 참는다고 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를 높여주지 않는다고 성경은 정확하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뒷부분에 이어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보이시는 그 모습이 있습니다. 그 모습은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았는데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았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그러나 참으면 그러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다고 말합니다. 이 아름답다는 단어도 앞부분에서의 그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있는 그 카리스와 같은 그 은혜로는 동일한 단어가 쓰입니다. 그러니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았을 때에는 그 모습이 참 좋아 보이면서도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는 아무런 칭찬이 되지 않는 것이라고 정확하게 우리 가운데 알려주시면서, 그렇지만 신자가 선을 행함으로, 이 선은 그저 착한 옳은 일 그 정도가 아닌 거를 성경을 통해서 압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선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는 그 모든 것이 선입니다. 성령 안에서 믿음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서 그래서 그 뜻대로 행하는 그 것, 그 선, 진리대로 행하는 그 선, 그 선을 실제적으로 그가 행함으로 인하여서 그가 사람들로부터 계속해서 칭찬만 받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것으로 인해서 선을 행하였는데, 그리스도를 전하였는데, 그리스도께서 알려주신 그 뜻대로 거룩한 삶으로 살았는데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으며 살았는데 사람들은 그를 나를 칭찬하지 않고 조롱하고 비웃고 오히려 그들은 악을 악으로 행하는 것으로 인하여서 그들 스스로 더 자신을 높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며 나에 대해서는 선을 행함으로 참고 있는 그 신자에 대해서는 어리석다라고 말하고 핍박하고 그가 믿는 그리스도를 옳지 않다고 말하는 그런 고난을 받았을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자가 참으면, 이 참는다는 것은 그대로 어디 뛰쳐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이 그대로 짊어지고 있는 것을 뜻합니다. 무거운 무게에 있는 그 짐을 가지고 그대로 지고 있는 것, 그대로 이게 이렇게 홀딩하고 있는 것, 이것이 참는 것입니다. 그렇게 참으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은혜가 되는 일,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일, 그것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또 악한 존재들로부터 믿음을 계속해서 의심하게 만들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따라 행한 그것이 옳지 않다고 자꾸 훼방하려는 그 모든 모습들에 대해서, 그래서 내 자신이 그런 고통과 슬픔을 겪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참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않고 원수를 하나님께 맡기고 그대로 내가 견디고 있으면, 가지고 있으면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신자에게는 은혜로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신자는 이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러한 모습, 이 모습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하나님 앞에 은혜롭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이십일 절에 또다시 이어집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놀라운 말씀은 신자가 이 땅에 살면서 고난을 당했을 때 내가 당하는 것처럼 느낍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은 고통당하지 않지만 나는 고통을 당했다고 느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성경에서 보니 정확하게 그리스도께서 먼저 본을 보여주셨다고 말합니다. 신자가 고통을 당해서 슬픔 가운데 있는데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해서, 죄인들 너희를 위해서 먼저 고난을 받으셨다. 먼저 십자가에서 그 고난을 받으셨다. 먼저 너희들의 죄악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돌아가셨다라고 그 본을 먼저 보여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고통당하지 않고 그리스도도 고통당하지 않고 내가 고통당해서 내 슬픔이 극심하게 하나님을 향해서 나를 도와달라고 하는 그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성경 우리에게 정확하게 또다시 알려주기를 그리스도께서 먼저 고통을 당하셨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아담 이래로 동일한 이 모습은 계속 반복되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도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그들의 이스라엘의 고통을 보시며 즐겁고 떠들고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고통당하시고 하나님께서 아파하시는 그 모습, 그것을 신자들은 하나님을 알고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의롭지 않은 거, 선을 행하지 않는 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거에 대해서 먼저 하나님께서 그분의 그 본성상 심히 아파하심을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먼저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신자가 고통받기 전에 의로움 가운데 살다가 그런 고통을 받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마음 아파하시면서 신자의 고통을 다 헤아려주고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먼저 고통을 당하여 주신 모습입니다. 그러니 내가 고통을 당하고 내가 아픈 가운데 하나님께 호소하려고 할 때 기도를 하려는 그 이미 이전에 하나님께서 나의 고통과 나의 아픔을 정말로 헤아려 주시고 먼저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형이상학적으로 안다거나 뭐 또는 알 수 없는 그 무엇의 그런 신비한 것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역사 가운데 실제로 보여주신 사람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무런 죄가 없으신 그리스도께서 죄인들 때문에 고통받으시고 조롱당하시고 그 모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고난을 당하신 그 본을 먼저 보여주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정확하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니 내가 아무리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을지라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은 먼저 그리스도 예수께서 당하신 그 고통을 생각하면서 내 고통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은혜롭다, 하나님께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먼저 그들을 향해서 이 고난의 본을 보셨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가 당한 아픔에 대해서 그들은 견디지 못하고 또는 그것을 그리스도의 힘을, 그리스도를 알면서 묵상하면서 견디지 않고 그들의 생각과 전통과 관습과 그들의 능력으로 참기에 이것은 언젠가 그 이상을 넘어갈 때는 폭발하거나 죄를 죄악으로 다시 갚아버리거나 악을 악으로 또 다른 새로운 악으로 갚아버리는 악한 일들이 반복될 수밖에 없음을 알려줍니다. 그러나 신자는 놀랍게도 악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나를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비참한 가운데 피조물들에게 창조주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피조물들에게 고난과 고통을 기꺼이 당하셨는지를 생각할 때 그 신자는 그가 받은 모든 고난에 이미 그리스도께서 마음 아파하심을 알고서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이 모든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참는 모습으로 인해서 신자의 그것은 은혜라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갖는 것, 그리스도께서 본을 보여주시는 모습, 주님의 그 자취를 따라가는 모습, 이거는 신자들이 이 특별히 신약에 나와 있는 이 요한의 모습들 또는 베드로의 모습들 또는 바울의 모습들이 예수님을 생각할 때는 그들과 정말로 함께 걸어가 주셨던 그 모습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단지 어떠한 영적인 존재의 본, 그저 하나님처럼 영광스러운 존재가 보여주셨던 그 어떤 신비한 본이 아니라 정확하게 그 자취를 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원어로도 이 자취는 걸어가고 있는 그 발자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제자들에게 실제적으로 보여주셨던 그 모습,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섬기는가를 친히 보여주셨던 그 발자취의 그 모습을 실제적으로 보여주시고 사람들로 하여금 남겨주셔서 실제로 그것들이 보여지게 하셔서 제자들로 하여금 눈에 확실히 보이는 그 길을, 명확한 그 길을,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명확한 길을 그대로 따라서 올 수 있도록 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신자가 말씀 안에서 확인하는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은 역사 속에서 정확하게 보여주시고 나타나신 가장 분명하고 명확한 선의 길입니다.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것도 정확하게 십자가에 매달려 돌아가신 역사적 사실로 남은 것이고, 예수께서 그러나 이 모든 죽음과 아픔 가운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셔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은 어떤 이상한 신비적인 사건이 아니고 역사 속에 실제로 기록되어 나타난, 그래서 오백의 형제들에게 실제로 나타나신 그 사건이고, 승천하신 그 모든 사건도 신비한 사건이지만 실제로 역사 속에 기록되어 있는, 그래서 제자들과 하나님의 사람들 앞에 실제로 올라가는 모습을 친히 보여주신 사건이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것을 알려주신 그 모습도 신비로운 모습으로 영광 가운데 보여주실 것이지만 역사 속에서 정확하게 두 눈을 확인하는 가운데 실제로 임하여 주실 그 모습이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습을 알고 있는 그 믿음을 갖고 있는 신자는 모든 고통과 아픔이 실제로 그 삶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리스도께서 먼저 당하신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이 십자가의 고난이 예수께서 다시 나를 불러주시고 나 또한 그 부름에 응답하여서 부활의 영광 가운데 주님과 더불어 살 수 있게 됨을 알게 되는, 그 은혜를 알게 되는 신자가 견디는 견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알 때는 신자는 이 땅 가운데 고난에 그저 낙심하고 힘들어만 하면서 허우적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것이 이십이 절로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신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가장 완벽한 선, 그 선을 하나님 뜻을 순종하심으로 인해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참으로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셨을 때 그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들은, 죄인들은, 그리스도를 믿게 된 그 사람들은, 우리들은 오히려 나음을 얻었다, 자유함을 얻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뿐만 아니고 이십오 절을 보니 정확한 이 아름다운 축복의 선물을 보여주십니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죄악으로 인해서 그 길이 잘못된 길인지도 모르고 살았는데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을 만났을 때 타락하였을 때 하나님을 피하였지만 이제는 둘째 사람 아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분을 믿고 따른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고난의 유익을 얻은 사람, 그 죄사함의 은혜를 얻은 사람은 그의 죄가 깨끗하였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로 통하여서 다시 나아가고 하나님과 교제가 다시 시작되는 놀라운 이 사랑의 교제의 시작을 또한 축복으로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축복이 죽어서 이루어지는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은 놀랍게 그 고통중에도 이 현실 속에서 아픔이 있고 실제로 슬픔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자는 그리스도께로 나와 와서 사랑의 교제를 시작할 수 있게 되었고 지금도 사랑의 교제를 말씀을 지켜가면서 하고 있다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가 누리고 있게 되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렇게 그것을 알고 있는 그 신자는 이 땅 가운데서 벌어지는 모든 유한한 고통들에 그저 휩싸여서 낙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신자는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적으로 어떻게 임한지 저 사람의 삶을 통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임재하심으로 인해서 내가 누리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그 모든 영광스러운 가운데 보여주시고 있는 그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신자는 성령 안에서 참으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주님의 그 영광에 동참하는 그 영광의 삶을 지금 이 자리에서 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는 실제로 고통당하지만, 실제로 아픔이 있지만, 그래서 슬프지만, 그러나 영광스러운 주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성령 안에서 누리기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 마음 가운데 있어서 슬프지만 슬픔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놀랍게 그 슬픔이 다시 평강과 기쁨과 희락으로 바뀌는 가운데 이 땅에서 고난을 능히 이겨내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가 받는, 그래서 이거란 모습, 견딜 수 있는 모습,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내 고난을 견딜 수 있는 것, 그렇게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것이고 이것이 하나님께 은혜가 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이러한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분을 생각하면서 내가 어떻게 이 땅 가운데 고난을 당했을 때 내 고난에만 침착하지 마시고 먼저 고난을 당하셨지만 능히 십자가에서 이기신, 그리고 그 귀하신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셔서 주의 의를 붙들고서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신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이 땅 가운데 고난을 넉넉히 이기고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 나를 마음껏 성령 아래서 누리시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믿음이 연약할 때마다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셔서 주님께서 나의 어떻게 구주가 되심을 참으로 알고 주님 붙들면 늘 승리하는 복된 인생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